안녕하십니까. 역세권랜드 이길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나라의 그동안에 어, 이 탄핵 때문에 말이 많았죠. 그런데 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파면이 됐어요. 그래서 파면이 되면 그 다음에 부동산은 어떻게 되겠는가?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 그 부분 하나 하고, 어, 이 케이비금융그룹에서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보고서를 냈어요. 어, 삼월, 지난 삼월 달에 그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뭐, 어, 사실 일개 국가에 대통령이 파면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어찌됐든 뭐, 그건 뭐 헌재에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펼쳤던 부동산 정책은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죠. 뭐 그렇다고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닌데, 그동안에 취임해서 쭉 이렇게 해오던 정책이 있는데, 그 정책이 어, 바뀔 가능성이 이제 크게 됐죠. 그래서 그, 어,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투자하시기 전에 이 상담을 하시고, 또 특히, 에, 올해처럼 이렇게 국내, 에, 어떤 이런 이 대통령 문제라든가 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경기를 침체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투자하실 때는 특별히 좀 상담을 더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오 년도의 부동산 전망인데, 물론 저도 전망을 많이 냈습니다만은 요거는 제 전망이 아니고 케이비금융그룹에서 특별하게 부동산에 대한 전망을 했어요. 이것도 매년 케이비에서 하는데 제가 이렇게 훑어보니까 저 생각하고 크게 틀리지 않, 않고 또, 어, 내용이 우리 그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주택시장은 하향 안정세를 보일 거다. 그러니까 올해 주택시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향 안정, 조금 떨어져서 안정세를 보일 거다. 왜? 경기가 침체가 되니까. 그런데 요 내용은 요것만 가지고 다 파악할 수 없는 게, 이게 이제 그 차별화가 돼 있잖아요. 강남과 강북, 또 수도권과 비수도권. 그렇기 때문에 요건 전반적인 거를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요게 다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나 이천이십육 년에는 반등할 거다, 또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반등. 그러니까 주택시장이 전반적으로 하향 안정세를 보이지만 하반기부터는 꿈틀거릴 수가 있다. 어, 뭐 저도, 어, 그렇게 그 영상에서 말씀을 이미 다 해드렸던 내용이죠. 그 다음에 지역별 차별화 현상이 심화될 거다. 아, 이 지금 뭐 강남 삼 구라든가 이 마용성 이런 데하고 그렇지 않은 지역하고는 격차가 많죠. 그런 지역은 올라가지만 그렇지 않은 지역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잖아요. 서울에서도. 그러니까 이거를 한마디로 주택시장이 하향 안정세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음. 또 수도권 비수도권 틀리고 서울에서 강남 강북 틀리고 다 틀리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죠. 또 대출 규제와 공급 정책이 구체화하는 등 정부 정책 방향이 변수로 작용한다. 음. 그러니까 대출 규제를 많이 하면은 돈이 투자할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정부 정책 중에서 부동산 정책을 피는데 가장 그 핵심적인 요소가 대출 규제하는 거잖아요. 대출 규제하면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다가 또 주춤하잖아요. 그래서 정부 정책 방향이 가장 큰 변수다. 이렇게 본 거예요. 케이비에서는. 그래서 그 변수로 작용하는 게 정부 정책 방향 중에서 특히 재개발 재건축은 정부 정책 방향이 아주 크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택매매 가격 변동 추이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하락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일시 반등을 했는데, 여기 이제 그래프가 어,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래프 이렇게 보면은 결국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 올라갔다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쫙 내려왔잖아요. 내려왔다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또 조금씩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가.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대통령이 파면이 되고 트럼프의 그 관세가 부과가 되고 이런 상황이 돼, 돼서 경기 침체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거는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프에서도 어 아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주택시장 칠 대 이슈가 어떤 게 있냐 보니까 공급 물량이 부족해서 주택시장은 불안하다. 이거는 뭐 그동안에도 계속 나온 얘기죠. 이 공급 물량이 부족하다는 거는 특히 서울 강남 삼 구 그리고 어 서울에는 항상 부족합니다. 그리고 미분양이 적재된 비수도권은 또 반등될 가능성이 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수도권 아닌 지역, 그러니까 지방을 얘기하는 거죠. 지방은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어, 골이 깊으면은 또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영향이 크다. 금리가 떨어지면은 또 조금 부동산이 반등하잖아요. 그리고 대출 규제를 하면은, 어, 또 떨어지고, 어, 이런 영향이, 이거는, 이것도 뭐 거의 기본적인 얘기들이죠. 그 다음에 비아파트 시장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건 뭐 이제 빌라 전세 사기 문제로 아주 빌라가 말이 많았죠. 그러니까 비아파트라는 건 빌라나 오피스텔, 다세대 다가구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는 정상화될 가능성이 있다. 왜? 전세 부분, 전세 사기 부분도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고, 해소됐다기보다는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서 이제 아주 돌다리도 두들기며 간다고, 어, 이제 이 사기를 안 당하는 그런 그 상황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일기 신도시 등 노후 아파트 정비 사업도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일기 신도시가 어딥니까? 어, 분당 일산 삼 번 중도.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를, 어, 지금 아주, 어, 추진하려, 하려고 지금 이미 선도지구를 정했잖아요. 근데 정한 것이 과연 정상적으로 잘 재건축이 될 거냐. 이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려와 기대가 상반된다. 왜냐하면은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고, 또 이 재건축도 하려면은 조합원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 어떤 <clears throat> 분쟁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봐야 되겠다. 그리고 주택경기의 기준이 되는 서울 아파트. 서울 아파트는 상승폭은 제한적이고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다는 거죠. 제한적이고 또 과열될 가능성도 있다. 요건 이제 강남과 강북을 얘기하는 거죠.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뭐 그런 <laughs> 얘기는 뭐 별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케이비에스 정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아, 그대로 옮긴 겁니다. 그 다음에 상승세 지속되는 전세 시장은 불안하다. 전세 시장은 서울 같은 경우는요, 항상 상승 곡선입니다. 왜? 전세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보다, 어, 전세 물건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전세가 상승이 계속되면 바로 이제 아파트 가격으로 올라붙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칠 대 이슈로, 어, 케이비에서 정한 거죠. 뭐 우리가 뭐 거의 다 알고 있는 거고, 또 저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주택 전세 가격 그 추이를 보면은 어, 이것도 이제 이천삼 년 팔월부터 계속 상승 중에 있다고 했잖아요. 어, 여기 보면은 쭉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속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죠. 즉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서울의 아파트들은 또 전세값이 올라간다는 거는 아파트 가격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급 부족과 고분양가 상승이 이어진다. 그러니까 공급도 서울에는 부족한데 분양 가격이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분양 가격이. 분양 가격이 자꾸 올라가는 거는 뭐예요? 건축비가 올라가서 그래요. 건축비가. 어, 그러니까 땅값도 올라가지만 건축비가 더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수도권 분양가가, 수도권이라는 건 서울, 경기, 인천이거든요. 수도권 분양가가 평당 이천칠백만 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살 때 이천팔백만 원 미만으로 사면 어떻게 됩니까? 싸게 산 거죠. 근데 이천칠백만 원 미만짜리 아파트가 거의 없죠, 서울에. 물론 노도강 이런 데는 뭐, 어, 급매물 잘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공급 부족, 고분양가 논란 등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다. 공사비 상승, 주택경기 회복, 수요자 주택 고급화 니즈 확대 등과 맞물려서 분양가 상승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 제일로 핵심적인 게 공사비 상승이죠. 그래서 이, 이 서울 같은 경우 부동 아파트는요, 하루 빨리 사면은 하루 싸게 사는 거예요. 어, 뭐 이게 좀 역설적일 수도 있는데, 왜? 공사비가 계속 올라가니까. 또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땅값은 내려가는 게 없어요. 땅값은 계속 올라갑니다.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값은 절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수요자들, 집이 없는 분들은 늘 이 집을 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유가 바로 여기 원가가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주택시장 핵심은 정부 정책이다. 이거 아까 이제 말씀드린 건데, 정부 정책에 따라서 주택시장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니까 어, 대출 규제를 많이 하면 내려가고, 또 금리를 인하하면은 또 올라가고, 어, 공급을 많이 하면은 뭐 또 내려가고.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공급이 늘 부족하니까요. 그래서 정부 정책을 늘 아주 귀를 열고 보셔라. 공급 확대 정책. 공급 확대 정책은 뭐, 어, 계속 하는 거죠. 계속 하는 건데, 뭐 그린벨트도 지난번에 풀고, 뭐 재건축 재개발도 계속 추진을 하는데, 요게 이제 그, 이 지속적으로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 요거는 뭐 집이라는 게 한번 짓는다고 해서 금방 저 삼 년 이상 걸려야 되잖아요. 삼 년만 걸리면 괜찮은데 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어, 오래 걸리니까 공급 확대 정책이 아주 중요한데 추진을 해도 오래 걸린다. 주택시장 이제 공급 물량, 인허가 물량인데, 주택시장을 보려면 바로메타가 이제 공급 물량이고 인허가 물량인데, 공급 물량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떨어지고, 그리고, 어, 또 인허가도, 인허가도 이렇게 아파트 같은 경우 이 그래프가 노란색인데 밑으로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 주택시장은 아, 계속 어, 공급 물량도 떨어지고 인허가도 떨어지니까 결국은 공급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공급이 안 된다는 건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이 그래프를 뭐 잘 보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프 뭐 잘 못 보시는 분도 결국 내려가니까 공급이 잘 안 되니까 허가도 잘 안, 인허, 건축 허가 물량도 떨어지고 있고, 어, 공급 물량도 떨어지니까 감소 추세니까 사실 분들은, 어, 빨리 사는 게 결국은 <clears throat> 싸게 사는 거다. 수요자, 어, 선호 지역과 호재 지역. 그러니까 수요자라는 건 살 사람 말하는 거잖아요. 주택 살 사람들, 아파트 살 사람들이 어떤 지역을 좋아하느냐. 그 거기 가서 사면 되는 거죠. 보니까, 어, 가장 좋아하는 지역이, 어, 강남 삼 구, 또 용산, 마포 성동구. 그러니까 마용성, 어, 강남 삼 구가, 어, 이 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지역이다. 당연히 여기 가서 사야 되죠. 돈이 되면. 두 번째는 학군이 있는 지역을 또 선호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치동, 목동, 중계동. 노원구에서도 중대, 중계동은 비쌉니다. 물론 중계동 전체가 비싼 게 아니고 그 학원가, 은행 사거리 그쪽이 비싼 거죠. 목동도 마찬가지. 그쪽에 가서 사시면, 어, 손해볼 일이 없죠. 또 수도권 정비지역, 분당, 과천, 광명. 분당은 뭐 이 항상 뭐 서울 못지않게 가격이 비싸죠. 과천도 제이의 서울이라고 그러잖아요. 비싸고. 광명, 재건축 진행한 이후에 신축 단지들은, 어, 또 아주 좋아하죠. 근데 광명에 이제 재건축이 많이 돼서, 어, 조금 가격대가 비싸지는 않은데 사시면 뭐, 어, 앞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수도권 교통 호재, 위례 신도시라든가 동탄, 송도. 동탄이나 송도는 지티엑스 때문에 미래 가치가 큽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어, 이쪽 어딥니까? 파주에 지티엑스 들어가는 지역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깜짝 놀랐다고 했잖아요. 어, 서울역까지 뭐 이십 분, 이십이 분 걸리니까 마찬가지 송도나 동탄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이런 데 아파트 사시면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면 서울 중심 강남에 오니까, 어, 가격이 올라가죠. 당연히.
위례도 지금 뭐 교통이 썩 좋지 않은데 위례선이나 트램이 지금 공사하고 있으니까 위례선은 뭐 조금 더 공사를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되면은 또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또 상업용 부동산 같은 빌딩이나 그 상가, 아, 이런 것들은 좋은 입지에 가서 사셔라. 우량 자산 위주로 투자를 하셔라. 또 금리 인하에 따라 금리가 내려가면은 상가는 또 가격이 올라갑니다. 물론 뭐, 어, 주택도 마찬가지지만은 근데 상가는 특별히 입지가 좋은 데 사셔라. 입지가 상가를 사는데 입지가 안 좋으면요 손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량 자산에 투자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서울 아파트 가격을 비교해 보니까 요것도 뭐, 어, 다 아는 얘기인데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 그러는데 고점 대비해서 내려간대. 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이상 낮은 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뭐 이쪽이 이제, 예, 강남 삼 구 마용성 이쪽인데 이쪽은 고점 대비해 거의 다 고점 대비까지 갔어요. 아파트 가격이. 그런데, 그런데, 예, 여기서부터, 어, 여기 그, 어, 서, 서대문, 은평, 간, 강서, 관악, 동대문, 어, 성북, 노도강까지 여기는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아직 고점에 못 미치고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야? 십 퍼센트 싸다. 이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싸다는 얘기거든요. 고점 대비해서. 그러니까 언젠가는 고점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싼 데 가서 사야 되죠. 여기에 자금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 분들은 무조건 여기 십 퍼센트 강서구에서 관악구, 동대문, 성북, 노도강에 가서 사셔야 돼요. 그럼 돈 버시는 거예요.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근데 이미 고점 대비 영 점 일 퍼센트까지 갔는데 여기까지 사시면 더 올라가겠어요? 물론 더 올라가겠지만 강남 삼 구는 그래도 많이 오른 상태에서 사는 것보다 많이 떨어진 데 가서 사는 게 더 많이 올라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프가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된 이후의 부동산 전망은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이 파면이 된 상황도 케이비그룹에서 어, 전망한 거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물론 부분적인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보면은 유월 삼일 정도에 대선이 치러진다고 하는데 육십 일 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대선까지는 관망세가 될 거고 아직 불투명하니까 대선 이후에는 좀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어, 하반기부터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올라갈 거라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또 마침 대선이 하반기에 되기 때문에 어, 유월 달 이후가 되기, 유월 삼 일 이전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그리고 정권 교체가 되면은, 정권이 교체된다는 건 뭐예요? 어, 국민의 힘에서, 어, 더불어민주당으로 바뀌면 부동산 정책은 규제 쪽으로 갈 거다. 어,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은 규제 완화 정책을 폈었거든요. 근데 규제 완화 정책에서, 어, 더불어민주당은 규제 쪽이거든요. 예전에 그, 어, 문재인 정부 시절도 규제를 많이 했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전환될 예정이다, 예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향후 부동산 변수는 향후에 우리나라는 이런데 트럼프 관세 때문에 또 굉장히, 어, 인플레가 많이 될 거다. 인플레가 되면서 또 경기가 더 좋아지면 좋겠는데 경기는 더 침체될 거다. 그래서 인플레가 되고 경기가 침체되는 걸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 아주 안 좋은, 에, 경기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부동산 가격은 올라갈 수가 없죠. 내려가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극화, 강남 삼 구나 이런 데는 많이 안 내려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부동산 투자할 때는 많이 내려간 데 가서 투자를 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 이후에도, 어, 이런, 어, 변수들이 또 있고, 또 케이비에서, 어, 전망한 거기에, 어, 대부분이 부합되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아시고 투자를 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매일경제신문 사월 오일자 기사인데요. 대선까지는 관망이 되고 하반기에는 올라갈 수 있다. 여기는 과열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어, 과열되는 그 강남 삼 구나 이런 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곳은 상승은데도 뭐 과열까지는 <laughs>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하여튼 기사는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 후에 투자할 수 있는 유망한 부동산은 어디냐. 요거는 꼭 윤석열 대통령 파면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마찬가지인데요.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 아파트, 신축 아파트 사야 되는 건 당연하고, 왜? 또 새로 짓는 거는 어, 공사비가 올라가니까요. 그 다음에 분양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에 가서 분양 당, 당첨되면 무조건 돈 버는 거죠. 또 삼 기 신도시에 가서 청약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보는 거예요. 특히 교산지구나 왕숙지구, 왜? 구 호선 라인이 연장이 되니까. 또 교산지구는 삼 호선이 연장되잖아요. 전철이 없어요, 교산지구에. 그래서 삼 호선이 되면은 올라가고, 또, 어, 청약하면은 아무래도 좀 싸잖아요. 또 경매 아파트. 경기 침체될 때는 아파트가 경매시장에 많이 나오거든요, 주택들이. 이때 몇 번, 어, 유찰된 거 사시면은 또, 어, 되는 거죠. 또 저렴한 급매. 이 침체기에도 아주 돈이 필요해서 그냥 싸게라도 팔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중개업소에 많이 다니셔야 되죠. 음, 또 친분을 가지고 연, 연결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뭐 중개업소에 나 꼭 몇 평짜리 아파트를 얼마짜리를 사고 싶다. 그러면 뭐 계약금을 미리 뭐 <clears throat> 예탁을 해놓는다든지 그런 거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역세권은 기본이고, 음, 주택을 또 상가를 살 때, 부동산을 살 때는, 그리고 일자리, 산업단지라든가 테크노밸리 일자리가 있는데 사셔야 되는 건 아주 기본이다. 뭐 늘 제가 말씀해드렸던 내용들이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뭐 파면 이후의 부동산 시장이나 그 이전의 시장이나 전망은 큰 차이가 없는데 조금 일부 정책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어, 여러 영상을 참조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